어떡할까요? 아, 잘 몰라가지고 사실 죄송합니다.
참 어려워요, 그죠?
아따 그 시기 허요.
이게
광주예요? 맞아?
아따 그냥
어우, 진짜요?
아, 안 되겠다. 그 이거를 조금 그 무대 위에서 좀 시범을 보이실 분.
어, 저, 저 손 드시고 있어요.
드신다, 드신다. 나는 여기 토백이다.
정말로요? 광주 도백이 어떠
아따 자신 있는갑소.
어떠 좋구먼.
어? 어, 꼭 이렇게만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진짜 진짜 뭐 직접 봐야 될 것 같은데?
네, 진짜 원하셔가지고
어떻게 마이크를 좀 전달해주가?
이게 돼요?
아무거나 사투리 딱 소리 질러 주실 수 있어요?
아, 다들 잠깐, 아, 가능할 것 같아요. 다들 조용히 해주세요. 자, 가봅시다.
아따, 좋다 부른게?
좋단께?
우리 단합이 필요합니다. 자, 방금 그 소리 지르는 본인은 알 겁니다, 누군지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이 한 명.
아따 전라도란께.
아싸 좋단께.
아따, 전라도란께!
아따 전라도란께.
졸라 부럽게?
전라도란께?
아, 좋다 부럽게?
좋단께?
좋다 부럽게요? 아, 어렵다. 이거는.
아따 허벌나게 좋아버린께. 에?
그래요 형님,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단께. 우리가 오늘 그냥 불사지르고 가봅시다.
아, 잘하다.
어?
아, 나 그래요, 형님.
실제로 마이크가 지금 전달이 되고 있다는데요?
예? 이거 최초인데요.
진짜요.
저희 공연에서 정말 최초입니다.
맞나요? 앞으로 부르면 음향팀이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야, 진짜.
아따. 이야.
데이식스 즉흥입니다, 진짜.
어째 뭐 나오고 싶은 사람 재빠르게 앞으로 나와보세요.
오.
자, 그러면
어, 형. 형, 형님. 형님, 나오시죠, 형님.
어디?
어느 형님이에요, 형님?
저, 저, 저기, 저 형님.
어느 형님?
맞습니다, 형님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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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은 티 형님.
오케이, 형님 일로 와보.
아따 나와보라.
어,